일 번 다음 방정식을 푸시오. 어, 첫 번째 거는 밑이 이니까 진수끼리 같겠지? 무지 쉽구만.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오구만. 이 엑스가 사니까 x는 이입니다. 자, 근데 생각해야 됩니다. 진수 조건 이 엑스 플러스 일이 양수입니까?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큽니까? 오케이. 그럼 답이 됩니다. 요거 놓치는 경우가 많아서 두 번째 진수 조건 x가 양수, x 마이너스 이가 양수니까 x는 이보다 크다. 두 개 같이 생각하면 x는 이보다 커야 합니다. 그래서 어, 정리를 해서 풀게요. 얘는 하나로 다 합치면 되겠네. 얘 위로 끌어올려 볼까? 로그 삼의 x의 제곱은 이가 로그의 삼의 삼이지. 그래서 로그의 삼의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로그 삼의 구 합치면 로그의 삼의 구의 x 마이너스 이. 진수 둘이가 서로 같겠지요? X의 제곱은 구 엑스 마이너스 십팔, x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팔이 영이 됩니다. 삼, 육, 십팔 어디지? 육에 둘 다 마이너스네. 그럼 x는 삼 또는 육인데 아까 이 조건 둘 다를 만족하네. 그럼 둘 다 삼과 육 둘 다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식을 잘 정리하면 됩니다.